길고양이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에 대해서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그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사실 길고양이들이 어디서 뭐 밥을 먹고 다닐 수도 없고 그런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지도 않기 때문에 주는 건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전 찬성합니다.
그 이유 알 수 있을까요?
길고양이들도 그래도 주인 없이 태어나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살다 보니까 길에서 태어난 것뿐인데 그 친구들도 밥을 먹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 생각합니다.
아, 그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우선은 길고양이가 집도 없고 주인도 없기 때문에 이런 먹이 같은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일정하거나 이렇게 지속적으로 공급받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서 먹이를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찬성합니다.
저 완전 찬성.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고양이들도 소중한 생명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살아가는 게 같이 동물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같이 도움 주고 이제 잘 클 수 있게 제가 저도 그렇고 다른 사람도 그렇고 많이 많이 이제 도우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laughs>
어떤 먹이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뭐, 찬성, 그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괜찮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음.
그래서 동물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아무 음식을 주는 거 말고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그냥 고양이 사료라든지 그런 먹을 수 있는 거를 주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 소량만.
아,
길고양이는 먹이를 잘 구할 환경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먹이를 좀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찬성해요.
그 이유 알 수 있을까요?
길고양이가 생명이니까 그런 생명들이 길거리에서 생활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그런 거를 도와주는 게 저는 올바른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찬성이요.
네, 그 이유 알 수 있을까요?
고양이들이 따로 식량을 챙길 수가 없는데 사람들이 이제 고양이를 위해서 챙겨주는 간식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저는 길고양이들도 하나의 생명이기 때문에 먹이를 주는 것은 마땅히 뭐 인간으로서 해줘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뭐 생각도 다르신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제 생각으로는 길고양이에게 먹이를 주는 게 이제 동물도 배고픔을 느끼잖아요. 네.
여기서 막 이렇게 아무거나 먹는 것보다 제대로 된 음식 먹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찬성합니다.
고양이들이 울거나 시끄럽다고 해서 밥을 안 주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제 그럼 길고양이들은 그 밥을 어디서 먹고 이제 길고양이들도 조그마한 생명인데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사는 사회인데 예, 그래서 전 그래서 밥이라도 챙겨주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서 좀 찬성입니다.
사회에서 어차피 저희 인간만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다 어우러서 살아가는 게 삶이라고 생각을 해서 고양이도 같이 그런 밥 챙겨주거나 아플 때 챙겨주는 행위로 그런 사회가 <laughs> 평화롭게 그런 식으로 흘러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고양이 두 마리를 이미 키우고 있기도 하고, 저는 길고양이한테 먹이를 준다고 개체수가 많아진다 이런 여러 가지 의견 때문에 반대하는 의견이 있지만 그 행위 자체를 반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자기 자신도 반대하는 이유가 타당하게는 있지만 또 찬성하는 사람의 의견도 존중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되게 좋게 보고 있어요.
길고양이가 생겨난 이유가 저는 사랑 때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책임을 그래도 저희가 져야 되지 않을까 해서 찬성합니다.
가정에 있는 애견묘뿐만 아니라 이제 사회에 그냥 생활에 살아가고 있는 이제 그런 길고양이들도 밥을 먹어야 되지만 솔직히 지금 도시화되어 있는 세계에서는 뭔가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쓰레기통을 뒤지고 이러면서 좀 안 좋은 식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걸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도와줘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가까운데 정을 베푸는 일은 잘못된 게 아니고 동시에 그렇게 먹이를 줌으로 인해서 이렇게 뭐 쓰레기 같은 거 고양이가 파헤치지 못하게, 파헤치지 않아도 되니까 서로에게 좋은 것 같습니다.
길고양이들도 어쨌든 다들 생명이고 저는 저희 동기들도 그렇고 이렇게 고양이들을 둘러싸서 이렇게 다 같이 이뻐해주고 하는 걸 보면 항상 되게 마음이 따뜻해졌던 것 같아요.
그럼 실제로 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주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기 학교 와서는 없고 전에 살던 본가에서는 있습니다.
아, 그랬을 때 뭐 사람들의 시선은 어떻던가요?
나쁜 시선은 없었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쪽이 많았습니다.
아,
네, 저 먹이 준 경험 있어요.
그랬을 때 주변의 시선은 어떻던가요?
그 고양이가 워낙에 애교가 많아서 그런지 주변 사람들이 먹이를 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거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전 제가 주고 다녀가지고. 네.
아, 그러면 길고양이들에게 그 먹이를 줬을 때 사람들의 시선은 어떤가요?
와서 되게 좋아하시는 걸 많이 봤어요. 귀엽다 이러고 오셔서 만지시고.
좋습니다. 그 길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직접적으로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이유가 혹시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옛날에 애완동물 키웠어가지고 괜히 배고파하면은 마음이 <laughs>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준.
저희 집 주변에서 줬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크게 사람이 있진 않아서 괜찮은데 그냥 주는 모습을 이렇게 슬쩍 보고 가거나 이런 경우는 있었어요.
츄르나 이런 간식 같은 거 줘본 적 있어요.
그랬을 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어떻던가요?
제 주변 사람들은 다 고양이를 좋아하고 그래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우리도 챙겨오자 약간 이런 반응도 있었고 그냥 먹는 거 보면서 귀엽다 하시면서 옆에 같이 보고 계셨던 분들도 많았습니다.
저번에 고양이 사료 전용 그 캔 사서 준 적 있고, 그리고 길고양이들이 물을 잘 못 먹는다 해서 교체로 물을 많이 줬던 적 있어요.
다들 다 호의적이긴 했는데 한 번은 이제 조금 사람을 경계하는 고양이였는데 일부러 이렇게 주려고 하다 보니까 오해를 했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길고양이들에게 밥을 주기 시작하면 개체수가 자연스럽게 늘어나서 밥을 달라고 소리를 내서 소음으로 이웃을 불편하게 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소음적인 부분에서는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서 인간과 같이 조금 더 배려하고 공존할 수 있다면 조금 서로서로 배려하면서 같이 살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래도 생명을 죽일 순 없잖아요. 제가 이거 하나 줘서 얘가 늘어나면 늘어났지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저도 되게 난처하고 난감했던 상황이 있었는데 그렇지만 밥을 주지 않았을 때 이 고양이들이 굶어 죽는 것보단 낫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밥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당연히 찬성이 있을 때는 반대가 있듯이 당연히 그런 의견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이 삶에서 도덕적인 무언가의 그런 거를 할 때 생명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당연히 뭐 배가 고프면 울 수도 있고 사람도 아기일 때 배가 고프면 우는 것처럼 당연히 고양이도 울 수도 있고 소음 뭐 개체수가 늘어날 수 있는 것도 인간과 똑같은 삶이 그냥 고양이에게 대입돼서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고양이에게 밥을 줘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길고양이들의 배설물로 인해서 주변 환경이 더럽혀질 수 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론 배설물 때문에 더러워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이제 먹이를 주시는 분들 그리고 또 길고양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같이 함께 치워나가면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식을 줌으로 있어서 배설물 때문에 환경이 좀 오염이 된다라는 의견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지만 인과관계를 그렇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그러니까 음식을 줘서 배설물이 생긴다라는 접근보다는 배설물은 어차피 생길 것이라고, 어차피는 <laughs> 잘 모르겠지만 어차피 생길 건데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생명과 고양이의 생명과 직결되는 이렇게 음식을 공급하는 행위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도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저는 없고, 어쨌든 다른 고양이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동물들도 다 같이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피해가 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이제 그 개똥도 약에 쓰인다고 그런 거 이제 또 싸놓으면 또 좋거든요. 예. 또 이제 풀도 자라고. 예.
근데 그 정도의 오염도 없는 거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정도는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치우는 거를 좀 활성화를 하던가. 그래서.
배설물 때문에 주변 환경이 더러워질 수는 있지만 그 배설물로 인해서 다른 생물들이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자연의 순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도 술 먹고 길거리에다 토 아무데나 하지 말고 담배꽁초도 아무데나 버리지 말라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laughs>
이거는 저도 같은 생각을 했었는데 길고양이에게 밥을 주는 사람이 그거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 아이들, 고양이들에겐 도움이 되는 행동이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될 수 있는 행동이니까 뭐 내가 봉사를 하는 것임에도 그래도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고양이뿐만 아니라 강아지도 그렇고 사람도 길 지나다니면서 노상방뇨한 것도 많고 술 먹고 토한 것도 많고 그러면 당연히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뭐 술 먹고 그렇게 하지만 고양이들이나 강아지들한테는 자연적인 생리 현상이기 때문에 그거는 사람만 살아가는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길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에 대해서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저는 반대합니다.
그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길고양이가 야생 생태계에 되게 큰 영향을 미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반대합니다.
아, 혹시 길고양이가 야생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도 정확하진 않지만 연구에 따르면 미국에서만 1년에 약 150억 마리의 조류랑 포유류를 죽인다고 들었습니다.
어,
어, 반대요.
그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고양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뭐지, 고양이한테 먹이를 주면 안 되는 어떤 먹이를 줬을 때, 고양이가 오히려 고양이에게 별로 안 좋을 수 있어서, 네, 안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길고양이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에 대해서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어, 반대합니다.
아, 네. 그 이유 알 수 있을까요?
혹시나 이게 길고양이한테 먹으면 안 될 음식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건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고양이들도 생명이다. 그들에게는 살 권리가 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길고양이가 또 똑같은 생명이긴 하지만 다른 야생동물도 생명이기 때문에 다른 생명들을 해칠 다른 생명들을 굳이 저희가 먹이를 줄 필요는 없다 생각합니다.
살 권리가 있는 건 맞는데, 어, 길고양이의, 길고양이가 어떤 먹이를 구할 때 사람들에게 계속 손에 익숙해지면 어떤 야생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냥 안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먹이를 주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 등등 생활 쓰레기를 어지럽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제 고양이가 건강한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식물 처리 이런 거는 뭐, 뭐 고양이가 먹어서 줄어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양이가 건강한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는 고양이가 먹었다 해서 막 엄청 사라지거나 그러진 좀 크게 막 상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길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주는 사람을 봤을 때 어떤 뭐 기분이 드시나요?
사실 저는 그들한테 뭐라고 하고 싶진 않지만 좀 자제해야 된다고 생각하긴 합니다.